영적 침체기를 맞을 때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영적 침체기를 맞을 때. 여러분들, 우리가 연약한 사람인지라 우리들은 늘 꾸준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사람은 누구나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여서 어떨 때는 최상의 컨디션으로 신앙생활 하다가도 또 어느 한순간에는 그때 무너져버리는, 확 무너져버리는 그러한 영적 침체기들을 우리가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 그러한 일들은 반드시 있을 거라 보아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우리가 묵상한 말씀 속에 다윗의 모습, 사무엘상 27장의 모습을 보면요. 가장 다윗이 영적으로 침체한 그러한 시간들을 좀 맞이하였던 것 같아요. 그러한 모습들이 보입니다. 영적 침체기를 맞이한 다윗의 모습을 통하여서 과연 우리들은 어떻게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한번 말씀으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27장 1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됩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라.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여기서 첫 번째로 우리가 영적 침체기를 맞을 때는 우리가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다. 우리가 영적 침체기를 맞을 때 왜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될까요? 왜 오판을 하게 될까요? 오늘 다윗의 좀 전에 읽었던 1절 말씀에 나온 대로 그가 마음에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생각을. 어떤 영적인 것이 충만할 때는요, 하나님의 감동에 의해서 내가 자연스럽게 그 행동들이 옮겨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행동할 때도 자연스럽게 그것들이 흘러가요. 그런데 사람이 생각이 많아집니다. 이 생각 저 생각, 생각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다윗이 지금 그러한 처지에 있어요. 사울 왕이 자기를 축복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또 자신을 쫓아와요. 자신을 죽이려 해요. 내가 너를 죽이지 않겠다고, 내가 잘못했다고 해놓고선도 그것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니까 다윗의 마음속에 자꾸만 걱정이 늘어나는 겁니다. 생각이 늘어나는 거예요. 생각이 너무 많아지니까 이 마음속에서 그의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제 자신의 행동과 모든 것들이 자신의 생각에 따라 움직이게 되는 그런 판단력에 의해서 이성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그의 판단이 어떠한 판단으로 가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서 보면 그는 사울의 낯을 피하여 블레셋의 땅으로 들어가기로 결정합니다.
소제목에 나와 있는 대로 블레셋 망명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망명하기로 결정한 거예요. 사실 다윗에게 있어서 이 망명은 처음의 일이 아닙니다. 그는 앞서서 이미 망명을 한번 망명과 비슷한 그러한 것들을 해본 적이 있는 경험이 있어요. 이미 블레셋 왕에게 다가갔던 적이 있고요. 자기의 부모도 맡긴 적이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있었어요. 사울을 피해서 기브아를 떠나서 놉을 거쳐서 그 땅으로 간 적이 바로 21장에도 나와 있었어요. 그런데 그러한 그의 마음 가운데 이제는 사울에 대한 그 걱정이 더 크니까 자신에게 찾아온 그 염려 때문에 이 땅을 피해서 내가 그곳으로 망명해야겠다라고 그렇게 결정하게 됩니다. 블레셋은 어떠한 나라였죠? 블레셋은 이스라엘과 아주 대적하는 적대국이었어요. 가장 강력한 라이벌이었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보다 블레셋의 힘이 더 강했습니다. 그런데 그 땅으로 피해 들어가려고 하였어요. 쉬운 결정은 아니었겠죠? 그런데 자신 여러 가지 생각이 있었겠지만 자신을 위협하는 사울을 피해서라면 그 땅에 가는 것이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보호하기에 자기와 함께했던 600명의 군사, 아마 가족들까지 따지면 한 3,000명 정도 됐을 거예요. 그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우리들이 안전하게 피하기에는 블레셋만한 곳이 없겠다. 모압보다도 블레셋이 더 좋았겠다라고 생각하였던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가 이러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의 판단은 결국에는 생각이 많아지는 그것들 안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것을 구하기보다는 이제 자신의 생각이 더 앞선 것들 때문에 이러한 결정의 자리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대로 그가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2절 말씀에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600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갔다라고 기록합니다. 다윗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의 의지적인 결단을 볼 수 있어요. 그의 생각에 모든 것들을 확실하게 굳혔습니다. 그런데 그 근본은 모두 다 어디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음성이 아닌 자신의 생각, 자신의 판단. 결국에 그는 그렇게 블레셋이라는 나라, 바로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한 가지 좀 더 알려드리면 가드왕이라고 하였잖아요. 이 블레셋에는 여러 방백들이 있었습니다. 한 5명의 방백이 있었고요. 또 작은 여러 가지 도시들이 또 있었어요. 그런 것들이 모여 있는데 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라는 것은 한 그냥 도지사와 같은 사람이에요. 한 방백이었어요. 한 곳의 방백이었어요. 한 성읍에. 그리고 그와 함께 이제 어떻게 해요? 다윗은 종속되지는 어떤 그러한 존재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곳에서 다윗이 어떤 용병과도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이미 이 가드왕 아기스에게는 다윗에 대한 정보가 있었겠죠? 사울에게 쫓기고 있는 다윗이 있다. 그리고 이전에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골리앗을 무찔렀던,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21장에서 자신의 아버지를 부탁했던 경험에 그때는 약간 다윗에 대해서 경계하는 모습이 있었고 의심하는 것이 있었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굉장히 다윗을 환대하는, 왜 환대할까 고민해보면 어떤 생각이 다 드냐 하면 이미 이스라엘과는 사울과는 굉장히 대적적인 적대적인 모습이었지만 다윗이 사울의 대적이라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그의 마음에서는 사울에 대해 마음이 이미 열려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가 사울 왕과 함께 하지 않는 그 대적하는 그 모습에서 다윗이 나의 편이 되면 이스라엘을 더욱더 내가 경계할 수 있겠다. 이러한 생각들이 이미 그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잘못된 판단을 행할 수 있는 다윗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생각이 깊어지니까, 생각이 많아지니까. 우리도 인생 살다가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생각 너무 많이 하지 말라고. 때로는 심플한 게 좋아요. 너무 많이 생각하면 머리 아프고요. 그것 때문에 우리의 삶이 꼬일 때가 있습니다. 목회를 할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생각하면 내가 머리 아픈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왜 저러지? 저 사람은 왜 저러지? 그런 생각들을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그 사람은 그런가 보다. 이 사람은 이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사는 게 제 마음속에 마음이 더 편할 때가 있더라고요. 이 모든 것에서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잘 보았듯이 여기서는 결코 다윗이 기도했다, 하나님께 음성을 구했다, 그러한 장면들은 찾아볼 수 없어요. 이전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날마다 사소한 것 하나까지도 그것에 올라갈까요 말까요? 그 모든 것도 물어보던 다윗의 모습이 얼마나 변했습니까? 그가 마주한 영적 침체기 앞에서 그 영적 침체의 상황 속에서 자신이 의지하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인간적인 힘을 의지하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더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영적 침체기를 맞을 때 우리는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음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도 영적 침체기는 반드시 우리에게 와요. 언제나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하게 365일 24hour 그렇게 보낼 수 없습니다. 그 삶 속에서 분명히 우리가 지칠 때가 있어요. 영적 침체기를 마주할 때가 있어요. 바닥을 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저도 그렇지만 만사가 귀찮아져요. 막 회의가 들 때도 있죠. 인간적인 감정으로 막 판단되어져요. 근데 그걸 못 버티면 어떻게 되죠? 그걸 못 버티면 주저앉는 거잖아요. 공동체를 떠나게 되잖아요. 손을 놔버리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때 우리가 이것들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이 영적 침체기에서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라는 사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잘못된 결정을 할 수 있으니 조금 더 신중한 모습으로 그 잘못된 판단을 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더 엎드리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의 첫 번째 영적 침체기에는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다입니다. 오늘 두 번째로 영적 침체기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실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5절 말씀 이후에 보면요, 아기스 왕에게 다가가서 이제 다윗이 요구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와 같이 거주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나에게 너희들의 영토 한 부분을 줘서 내가 그쪽 성읍에 가서 살겠다. 그래서 시글락이라고 하는 그곳을 받습니다. 오늘 말씀 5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6절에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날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아멘. 시글락은 가나안 정복 초창기의 유다 지파의 땅이었어요. 근데 그 땅이 여호수아 15장에서 유다 지파의 땅으로 나오다가 19장에 가면은 시므온 지파의 땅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나서 4사기 때에 블레셋에게 점령당합니다. 이게 그 시글락 땅의 그 유래예요. 그 역사적인. 그런데 그 땅에 지금 현재 다윗이 있는 이 땅에는 이제 블레셋 사람들의 통치하에 있는 땅이잖아요. 근데 다윗이 염려하였던 것이 있겠죠. 다윗이 무엇을 염려하였을까요? 고민해 보면 다윗은 자신이 갖고 있는 그러한 위엄과 그런 것들 때문에 그 가드 왕의 이 아기스와 같이 같은 도성에서 살면 혹시 이 사람의 시샘과 질투를 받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였을 법해요. 다윗이 용모도 출중하고 전쟁에 대한 싸움의 능력도 뛰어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가 가진 리더십은 분명히 이 아기스보다 더 탁월하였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윗 스스로가 그런 걱정을 하였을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문제가 생길 때는 어떻게 됩니까? 그 땅에서 자신들의 사람들, 자신이 이끌고 온 그 사람들의 안전이 보장되지 않잖아요. 위기에 놓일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자신이 어떠한 생각을 할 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는데 그 땅에 있는 많은 이방의 신들, 특별히 블레셋 지역에 놓여져 있던 그런 이방의 문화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을 어지럽히고 더럽힐까봐 그것들이 경계가 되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의 요구는 우리가 다른 곳에 분리되어 우리의 땅을 살겠다. 이 이야기를 듣고 아기스가 그것을 허락하죠. 근데 아기스에게도 또 자신의 판단이 있었어요. 이 시글락이라는 곳은 블레셋으로 영토를 보면 남쪽에 위치한 곳인데 그쪽에다가 다윗을 갖다 놓으면 자신의 국방의 어떤 것들을 보호하기에 더 좋은 위치에 것들을 전략적으로 움직일 수 있었다라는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일에 대해서 허락을 하게 되어준 거예요. 결국에 이러한 일로 말미암아 다윗이 시글락으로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영적인 의미에서 하나님이 이것들을 기뻐하였을까요? 사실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망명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사울에게 쫓겨도 유다 땅에 머물기를 그렇게 원하셨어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 앞서 우리가 읽었던 그 20장 말씀 쪽에 보면요. 옛날에 갓 선지자를 통해서 그에게 말해주었던 이야기가 있어요. 20장 말씀 쪽에 보면 네가 그 땅을 떠나지 말고 다시 돌아가서 유다 땅으로 돌아가야 한다라고 이야기해줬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땅으로 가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목적이었는데 다윗이 오늘 처한 것은 자신의 발걸음을 옮겨 망명하였잖아요. 이것은 그 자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일이셨어요. 그런데도 너무나도 신기한 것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그에게 그의 삶에 도움을 주고 계세요. 하나님이 그를 보호하고 계셨어요. 그를 지켜주셨어요. 그것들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아님에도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사용하기 위해서, 다윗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일하고 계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에게 이것이 중요합니다. 정말로. 또 우리가 생각할 때 아둘람에 있을 때도 그렇잖아요. 22장에 나오는 아둘람의 굴의 그 얘기에서도 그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서 유대 땅으로 돌아가라 라고 이야기하여 주었잖아요. 다윗이 그 땅에 있으면 안 되는 거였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 이 일을 통해서 다윗에게 하나님이 전해주시는 것은 네가 영적으로 침체하여 있을 때, 그 침체기를 맞을 때 너가 생각하는 것들, 내가 판단하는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들의 삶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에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 우리가 판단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이 싫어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어려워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나는 어떤 결정을 하는가, 이것이 중요하죠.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 침체기를 맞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 자리에 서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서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두 번째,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영적 침체기를 맞을 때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10절 말씀입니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하였더라. 아멘.
거짓말을 하는 다윗의 모습을 발견해요. 실제적으로 그 앞에 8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그술을 쳤고 기르스를 쳤고 아말렉을 쳤습니다. 이방의 나라들을 쳤어요. 이방 사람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오늘 유다 네겝 여라므엘과 또 네겝 사람 네겝, 여기는 그냥 이스라엘 자신의 동족들이잖아요. 자신의 영역들을 쳤다고 말한 거예요. 거짓말한 거예요. 왜요? 아기스에게 호감을 얻기 위해서, 아기스의 신뢰와 믿음을 얻기 위해서, 어쩌면 인간적인 자신의 입지를 다지려는 인간적인 기지를 잠깐 발휘한 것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좋아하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이죠. 왜냐하면 거짓말이었잖아요. 물론 이거 선의 거짓말인데, 선의의 거짓말인데 내 민족을 지키기 위한, 나와 함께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이것들이 절대로 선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것을 싫어하신다라는 사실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것들을 몰라요. 때로는 우리도 우리 안에서 나의 영적 침체기 때문에 어떤 일을 모면하라고 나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도 거짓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하지 않은 말 이렇게 얘기했는데 라고 얘기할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거를 절대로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이 중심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거짓말을 하는지, 이 사람이 그것을 잔머리로 굴려서 자신의 이기적인 마음으로 움직이려 하는 말인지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래서 사실 이러한 부분들이 영적 침체기를 맞을 때 우리들에게 찾아올 수 있는 유혹의 거리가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유혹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내가 잘 되기 위해서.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은 결국에 그가 거짓법을 해서 결과는 되게 좋았어요. 결과는 그 사람이 믿었어요. 그 왕이 믿었어요. 너무 신뢰했어요. 아기스가 그것을 확실히 믿었어요. 아기스가 12절에 아기스가 다윗의 말을 믿고 다윗을 믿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 생각하였답니다. 전적인 신뢰를 얻을 수는 있었어요. 그러나 결국에 후에 이 일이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 이것이 나중에는 다윗에게는 자신에게 위기로 찾아와요. 자신의 동족과 전쟁을 해야 하는 그 상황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오늘 28장 1절 2절에 원치 않는 전쟁에 부름을 받게 되는 상황에 가잖아요. 전적인 신뢰를 받았더니 하나님의 사람의 자리는 더 위기스러운, 더 큰 수렁으로 빠져버립니다. 내 민족과 싸워야 하는 아픔, 내 민족을 쳐야 하는 그 자리, 자신의 장기에 자기가 넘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모습, 오늘 말씀의 모든 것들을 종합해보면 결국에 영적 침체기를 맞았을 때 그 사람의 모습, 다윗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 우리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제게도 영락없는 모습입니다.
제가 지난주에인가 굉장히 좀 힘들었던 시간이 있었거든요. 영적으로 확 다운됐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누구의 말 때문에, 사람의 말 때문에 그랬어요. 사람이 하는 말들이 뭐 제가 천하무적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저도 똑같은 인간이에요. 근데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때는 사실 제가 수요일 날인가 말씀을 전할 때 제가 전하면서도 회개했어요. 아, 바닥이구나. 이게 영적으로 끌어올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 화요일인가 수요일날 딱 지나면서 목요일쯤에 다시 이렇게 회복이 되는 걸 제가 느끼겠더라고요. 이게 제가 계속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갔더니 다시 마음을 회복해 주셨어요. 이 사람이 이게 있는 거예요. 이 상황 속에서. 근데 다윗의 모습을 보면요, 정말 신기한 게 다윗이 시편을 썼잖아요. 다윗이 시편을 80여 편을 썼는데 그중 안에서 요 시기에 기록된 것이 하나도 없어요. 요 망명했던 시간 가운데 기록된 시편은 한 가지도 없어요. 하나님께 묻지도 않았고 하나님께 구하지도 않았고 다윗이 얼마나 영적 바닥을 쳤는지를 보여주는 장면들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냥 불평만 있고 인간적인 생각만 하고 인간적인 머리로 움직이고 살려고 했던 이 모든 것들. 그런데 결국에 이러한 것들이 저희에게 무엇으로 요구되어집니까? 우리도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영적 침체기를 맞이할 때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고 그것 때문에 더 큰 덫에 빠질 수 있다. 위기에 처할 수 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인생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 어떻게 해요? 말씀과 은혜로 다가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말씀에 보면요, 사무엘상 후반부에 가면은 그러한 이야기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위기 가운데 놓여져 있는 이 사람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는데 그게 어떠한 말씀이냐면 깨어지는 돌판에 어떤 새겨주는 그러한 것. 그 원어로 보면 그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주시는 거거든요. 호렙산에서 모세를 부르실 때도 하나님이 돌판에다 새겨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 그 히브리어 원어 단어가 동일하게 쓰여서 그 이야기를 설명해 주세요. 그런데 그 사람의 마음을 만지시고 했던 것은 세상의 그 어떠한 것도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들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진, 돌판에 새겨지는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새겨질 때 우리는 영적인 침체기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그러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영적 침체기를 마주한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말씀과 기도로 건강하게 잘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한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영적 침체기가 내게 다가올지라도 하나님, 내가 잘못된 판단을 하지 않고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일을 하지 않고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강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 시간 이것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